<clears throat> 이어서 갈게요. 껍데기는 가라. 한라에서 백두까지 가로쳐 볼까요? 한라라고 하는 건 한라산이고 백두라고 하는 건 백두산이거든요. 그럼 한라산은 남쪽에 있고요. 백두산은 북쪽에 있겠네요. 그죠? 그럼 결국 한라에서 백두까지라고 하는 건 남한과 북한 전체니까 한반도 전체가 되겠죠. 조국. 그러면 한라산과 백두산이라고 하는 일부를 바탕으로 전체를 표현하고 있으니까 이런 것을 대유법이라고도 설명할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요, 한라산부터 백두산까지라고 말하니까 분단 현실의 극복 의지가 드러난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분단 극복 의지. 한라에서 백두까지 향그러운 흙가슴만 남고, 향그러운 흙가슴이라고 하는 건 순수가 되겠죠. 순수한 정신. 순수한 정신만 남고 그 모든이라고 하는 세 글자는 시적 허용이 되겠죠. 모든이라고 적어야 맞을 테니까. 모든 쇠붙이는 가라. 쇠붙이 세모 쳐보시면 마찬가지 부정적인 것들이 되겠죠. 쇠붙이니까 무기도 될 거예요. 무기. 일반적으로 무기를 쇠로 만드니까요. 그렇게 하면서 껍데기는 가라가 끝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작품, 누군가 나에게 물었답니다. 그러면 누군가 나에게 물었다라고 하는 질문을 먼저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할 거예요. 그죠? 그 질문을 작품 본문 1행에서 볼게요. 누군가 나에게 물었다. 여기 네모 쳐볼까요? 시가 뭐냐고. 그럼 시가 뭐냐고 하고 하는 게 바로 시인이 나에게 누군가가 던진 질문이 될 텐데, 이 시가 뭐냐라고 물어봤던 이 질문은 시 또는 시인 또는 시의 본질에 대한 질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인님, 시가 뭔가요? 시인님, 시인이란 무엇을 하는 사람인가요? 시인님, 시의 본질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런데 이건 굉장히 심도 깊은 질문이 되겠죠. 이 질문을 들으면 어느 누구도 바로 대답을 할 수는 없을 거야. 그래서 이 글을 쓴 시인도 화자도 이 질문을 듣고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드러나는 작품이 누군가 나에게 물었답니다. 그래서 별게 없어요. 같이 보면서 바로 볼게요. <clears throat> 1행 누군가 나에게 물었다. 시가 뭐냐고. 그럼 1행부터 나와 있는 표현 방식 하나가 보이셔야 됩니다. 서술어가 뒤로 가야 되죠. 시가 뭐냐고 누군가 나에게 물었다. 문장 순서 뒤죽박죽 섞었습니다. 도치법이요. 그랬더니 그 질문을 듣고 화자가 뭐라고 했는지 보자. 나는 앞에 가로 열어볼까요?
나는 시인이 못되기 때문에 잘 모른다고 대답하였다. 가로 닫아보시면 화자가 보이고 있는 화자의 겸손한 태도다 라고도 설명할 수 있고, 두 번째, 화자 자신은 시인에 미치지 못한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구절이라고도 해석할 수가 있겠죠. 겸손한 태도라고 보는 게 일반적이에요. 저는 아직 시인이 되지 못했습니다. 저는 아직 선생이 되지 못해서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말과 똑같겠죠. 무교동가라고 나오죠. 지금부터 뭐가 나올 거냐면 공간의 이동이 나올 거야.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할 건데 이 공간의 이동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답을 찾기 위한 사색의 과정이 나올 거야. 그런데 이 화자가 가는 공간들이 전부 다 어떠한 공통적 성격을 가지고 있냐면 평범한 서민들의 삶의 터전이 나올 거야. 그러니까 거창하고 화려한 곳을 찾아다니면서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 건강하고 인간다운 모습을 가지고 있는 서민들의 모습을 보고 깨달음을 얻게 될 거라는 거죠. 갈게요. 무교동, 종로, 명동, 남산, 서울역 앞을 걸었다. 가서 보시면 여기까지가 공간이동이 되겠죠. 여러 군데 다녔습니다. 아직까지는 깨달음을 명확히 얻지 못했는데요. 깨달음을 얻는 공간이 바로 다음 행에 나와요. 저녁역 여기 네모 남대문 시장. 이게 바로 깨달음을 얻은 공간이 될 거고, 남대문 시장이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 평범한 서민들의 삶의 터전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평범한 서민들의 삶의 터전에서 깨달음을 얻었대. 어떤 깨달음을 얻었는지 다음 행에 나오겠죠. 저녁역 남대문 시장 안에서 빈대떡을 먹을 때 밑줄 생각나고 있었다. 생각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건 얘들아, 생각이 진행되고 있는 거야? 생각이 완료된 거야? 진행되고 있는 거죠. 1번 진행상 ing의 느낌이 날 거야. 근데 과거에 일어난 일을 진행되고 있는 느낌으로 표현한 이유가 있겠죠. 깨달음을 얻은 순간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미 과거에 경험한 거니까 완료상, 그러니까 끝났다, 엔드라고 표시해도 되지만 <clears throat> 굳이 과거에 경험한 일을 진행되고 있는 것처럼 표현한 이유는 내가 깨달음을 얻은 순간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런 사람들 동그라미 쳐보시면요. 여기 나와 있는 그런 사람들이요. 바로 화자가 깨달음을 얻은 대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평범한 서민들이 되겠죠. 됐죠? 그런 사람들이 그래서 화자에게 깨달음을 준 평범한 서민들이 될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엄청난 고생이 되어도, 즉 엄청나게 힘든 삶을 살아도, 엄청나게 힘든 삶을 살아도, 여기 밑줄 순하고 명랑하고 맘 좋고 인정이 있으므로 슬기롭게 사는 사람들이 밑줄 건강하고 인간다운 서민들의 모습이 되겠죠. 건강하고 인간다운 서민들의 모습을 보고 화자는 시가 뭐냐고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정답을 얻을 수 있게 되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알파이고, 알파가로 쳐보세요. 처음, 뭐 출발, 뭐 기초 이런 의미죠. 알파이고 또 가로 쳐보자. 고귀한 인류. 평범한 서민들을 빗대어 표현하고 있는 거. 또 영원한 광명 가로 쳐보시고 마지막 다름 아닌 동그라미 시인. 그런 사람들을 다양한 대상 또는 다양한 단어를 통해서 열거하면서 그런 사람들의 의미를 밝히고 있는 구절이 되겠죠. 여기까지가 누군가 나에게 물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진정한 시인은 일상생활에서 건강하고 인간다운 모습을 살고 있는 서민들의 모습이다 라고 작가는 생각을 하면서 한 편의 글이 끝나고 있습니다. 오늘 배울 마지막 07번입니다. 다 와갑니다. 작품 제목은요. 김수영의 폭포, 이형기의 폭포, 제목의 의미는 동일해요. 근데 이 폭포라고 하는 자연물을 통해서 말하고 싶은 내용이 조금 다른데요. 김수영의 폭포는 자연물이 가지고 있는 자연물의 속성을 통해서 현실에 대응하는 화자의 태도가 드러나요.
여기서 말하는 현실에 대응하는 화자의 태도라고 하는 건 현실에 안주, 가만히 있는 것을 안주한다, 또 소시민적 태도라고 설명하죠. 안주하지 않고 굉장히 높고 숭고한 고매한 정신을 지키며 살아가고자 하는 의지를 드러내는 반면에, 이따가 보게 될 이 작품 말고 다음에 보게 될 이형기의 폭포라고 하는 작품은 마찬가지 자연물의 속성, 자연물의 이미지를 활용한다라고 하는 건 김수영의 폭포와 공통점이라고 할 수 있지만, 이형기의 폭포는 자연물의 속성, 이미지를 활용해서 현실에 대한 비극적 인식을 형성화해요. 그래서 같이 나란히 있고 같은 소재를 사용하지만 그 소재를 통해서 표현하고자 하는 내용 자체가 달라요. 그럼 결국 얘는 현실에 대한 비극적인 정서를 부각한다라고 하는 효과가 있어요. 독특하죠. <clears throat> 보겠습니다. 폭포는 곧은 절벽을 밑줄 무서운 기색도 없이 떨어진다. 그럼 그게 폭포라고 하는 자연물의 속성인데, 폭포라고 하는 자연물의 속성을 바탕으로 부정적인 현실에 대해서 무서운 모습 없이 계속 떨어진다라고 하니까 무언가를 계속 비판하고 저항하는 저항 정신이 나타난다라고 도출이 가능할 거고, 폭포의 속성을 바탕으로 나오는 화자의 태도 그리고 인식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규정할 수 없는 물결이, 규정이라고 하는 두 글자는 정해진 규칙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규정할 수 없다라고 말하니까 자유로운 이미지가 되겠죠. 규정하지 않는다. 자유롭다. 규정할 수 없는 물결이 무엇을 향하여, 무엇 세모쳐 보시면 여기서 말하는 무엇은 세속 또는 현실적인 욕망 이런 것들 말합니다. 가치 뭐 이런 것들, 세속적인 욕망, 세속적인 가치. 무엇을 향하여 떨어진다는 의미도 없이 밑줄 계절과 주야를 가리지 않고. 계절과 주야를 가리지 않는다. 같은 말 지속성, 같은 말 일관성이 되겠죠. 끊임없이라는 뜻이 될 테니까. 지속적으로, 일관적으로. 고매한 정신처럼, 폭포가 가지고 있는 게 고매한 정신을 나타낸다라고 했죠. 밑줄 쉴 사이 없이 떨어진다. 굴복 X, 타협 X. 나는 부정적인 현실 속에서 쉬지 않고 달려나갈 거야. 굴복하지 않을 거야. 타협하지 않을 거야. 금전화도 인가도 보이지 않는 밤이 되면, 밤 세모 쳐보실까요? 여기서 말하는 밤이라고 하는 건 부정적인 현실이 되겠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밤이니까요. 그러면 부정적인 현실이 되었으니까 아무것도 흐르지 않을 수도 있고 포기할 수도 있지만 폭포는 밑줄 곧은 소리 내며 떨어진다. 이거죠. 부정적인 현실에 계속 비판하고 저항하는 저항정신이 등장한다. <clears throat> 이어서 보겠습니다. 곧은 소리는 소리이다. 그럼 곧은 소리 네모 쳐볼까요? 계속 곧은 소리라고 말했으니까 여기서 말하는 곧은 소리는 정의, 정의, 진실, 양심. 정의롭고 진실된 양심의 소리가 되겠죠. 부당한 것에 대해서 정당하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러한 소리들. 네, 아래 밑줄 쳐볼까요? 곧은 소리는 곧은 소리를 부른다. 여기서 알 수 있는 폭포의 모습을 한번 추측해 보셔야 되는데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학원에서 여러분들에게 부당한 걸 요구했어요. 매일같이 코로나 검사를 받고 매일같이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너희들은 학원 출입할 수가 없고 결과를 가지고 오지 않았다면 100만 원씩 내야 돼. 여러분들은 그 말을 듣고 속으로는 욕을 엄청 할 겁니다. 말이 안 된다고. 그죠? 근데 어떤 사람이 와서 그걸 무게감 있게 말을 했을 때 어떤 사람은 말을 못하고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규민이가 선생님 이건 좀 부당한 것 같습니다 라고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그럼 그걸 듣고 있는 종훈이도 선생님 그거 잘못했습니다. 준영이도 잘못했습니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럼 규민이는 총대를 메고 자기가 먼저 앞장서서 나선 사람이 될 거예요. 그죠? 그런 태도를 뭐라고 하냐면 선구자적 태도라고 설명을 해요. 선구자적 태도. 마지막 방금 밑줄 친 그 부분을 폭포가 가지고 있는 폭포의 선구자적 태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곧은 소리를 앞장서서 내면서 폭포가 정의, 진실, 양심의 소리를 내뿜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번개와 같이 떨어지는 물방울은, 매우 빠르게 떨어지는 물방울은 취할 순간조차 마음에 주지 않고 나타와 안정을 뒤집어 놓은 듯 나타 세모 안정 세모. 나타와 안정이라고 하는 건 게으름, 게으름 그리고 안주하는 행동을 나타와 안주, 나타와 안정이라고 설명합니다. 게으름, 현실에 안주하는 태도. 이 모든 것들을 소시민적 태도라고 설명하죠. 소시민이라고 하는 게 게으름 피우고 현실에 그냥 안주하며 살아가는 거 소시민이라고 하거든요. 높이도 폭도 없이 떨어진다도 마지막에 밑줄 쳐보시면 계속 떨어진답니다. 높이도 폭도 없이요. 폭포가 가지고 있는 자유로움이 되겠죠. 결국 규정할 수 없는 물결인 폭포가 자유롭게 정의, 진실, 양심의 소리를 내뿜는다. 근데 폭포라고 하는 건 얘들아 높이와 폭이 존재할 겁니다. 기네스북에서 가장 넓은 폭을 가지고 있는 폭포입니다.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겠죠. 얘는 문장 자체가 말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얘를 역설법이라고도 설명할 수가 있겠죠. 마지막 폭포입니다. 아까 봤던 폭포랑은 좀 분위기도 다르고 내용도 좀 다를 겁니다. 근데 느낌상 여기까지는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정시에서는. 너무 난해하기도 하고요. 내용이 교훈이 없는 내용이라 과연 될까? 라는 의문점이 있는데 왜 녹화 안 돼?
오른쪽이 잘려요.
괜찮아. 할게요. 그대 아는가? 그대 동그라미 쳐보시면요. 듣는 이 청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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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등판을이라고 나오는데 얘들아, 여기 나와 있는 이 나는 화자가 아니야. 산을 의인화한 표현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럼 나의 등판이라고 하는 건 산의 등판인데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산의 한 부분이라고만 생각하시면 돼요. 특정 부분을 가리키는 말도 아니야. 산의 한 부분. 나의 등판을. 그러면 여기서 제가 그림을 잘 그리지 못하지만 그림으로 한번 봅시다.
아니, 무슨 거 아니에요.
거짓말하지 마. 나 어제 씨. 아, 나 아까부터 계속 어제 양국성이 한번 건드려가지고.
아, 그림에 신경 쓰게 돼. 아까 전시 그 1, 2교시에도 그림 갖다가 이상하다 놀려가지고. 씨. 갈게요. 여기 뒤통수예요. 경환이 머리.
저 정도 아니에요.
아, 이 정도까지 기를 거잖아.
아, 그럴까요?
<laughs> 뒤통수예요. 눈 안, 이거 수염 아니에요. 경환이. 경환이라고 적어놔야지. 뒷머리. 그럼 갑시다. 나의 등판이라고 했으니까 얘들아, 지금 보고 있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안 나온다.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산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산을 의인화한 표현이라고 했으니까. 됐어요, 여기까지요? 그 다음 볼게요. 어깨에서 허리까지 길게 내리친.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깨에서부터 허리까지 길게 내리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잘 보세요. 산입니다. 제목이 폭포예요. 그러면 어깨에서부터 허리까지 무언가 길게 내리고 있대요. 그럼 결국 얘는요, 폭포가 어이구 얘를 쏟아지는 폭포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 제목이 폭포니까 당연히 제목이랑 연결지어야죠. 됐어요? 어깨부터 허리까지 내리치고 있다 같은 말, 쏟아지고 있는 폭포의 모습. 그 다음 세모 쳐보자. 시퍼런 칼자국. 시퍼런 칼자국을 아는가? 갑니다. 등이라고 했죠. 폭포는 물이니까 파란색이겠네요. 그죠? 그러면 물이 계속 이렇게 흐르고 있는 거야. 여기까지는 됐어? 그럼 가자. 시퍼런 칼자국이라고 하는 건 1번. 쏟아지는 폭포의 모습이 되겠죠. 됐어요? 2번. 잘 봐. 칼자국이라고 하면 칼, 자국이 되겠지. 여러분들 등에 누군가가 계속 칼질을 하고 있어요. 어떨 것 같아요? 행복하십니까? 준영이 어떨 것 같아?
안 행복해요.
아프겠죠. 아프겠죠. 그 부분을 적용시켜서 결국 산에게 폭포라고 하는 존재는 파란색이 폭포였죠. 폭포를 칼자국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고통을 주는 존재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작품 특유의 폭포를 계속 현실에 대해를 부정적으로 보고 있으니까 부정적으로 설명한다고요. 산에게 있어 폭포는 고통을 주는 나쁜 칼 같은 것 같은 존재야. 이런 식으로. 그리고 계속 위에서 아까 도입부에 말씀드린 거랑 아래 거랑 적용을 시키셔야 됩니다. 이어서 볼게요.
질주하는 전율, 무시무시한 속도감과 전율 끝에 단말마를 꿈꾸는 벼랑의 직립, 벼랑의 직립 가로쳐 보시면 같은 말 폭포의 모습. 폭포가 마치 벼랑에 서 있는 것처럼 보인대요. 그럼 벼랑의 직립은 폭포의 모습이다. A는 B다. 은유법. 그 위에 다시 벼랑은 솟는다. 솟는다라고 대놓고 나가 있으니까 상승적 이미지가 나타난다라고 하면 맞는 말이 되겠죠. 근데 하강적 이미지도 나올 거거든요. 볼게요. 그대 아는가? 아이고, 죄송합니다. 석탄기의 종말을. 그때 하늘 높이 날던, 여기 밑줄 쳐보자. 한 마리 장수 잠자리의 추락을. 잘 보세요. 갑자기 잠자리가 나왔으니까 잠자리를 한 마리 소환을 시켜볼게요. 잠자리 같지 않냐? 어제 이거 보고 왜 그런지 알아? 나름대로 잠자리가 그린, 고추 잠자리를 그린 거거든요. 가장 일반적이니까. 양국승 이거 보고 막 개웃는 거야. 엄청 웃는 거야. 그래서 너 잘 그려? 나도 그려봐. 제가 보도막값 줬어요. 그리고 장발 봤더니 당당하게 나오더라. 너 어떻게 그런지 알아요? 이렇게 그렸어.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거울이 아니야.
그 양국승이 이게 잠자리래, 지가. 그래서 내가 아니 개소리냐. 이게 그나마도 잠자리 같지 어떻게 얘가 잠자리냐. 거기 수업 듣고 있는 애 물어봤거든요. 근데 더 웃긴 거 뭔지 알아요? 물어보다가 야 어떤 게 더 귀여워라고 했더니 대다수 애들이 얘가 더 귀엽대. 더 웃긴 거. 한 원재 자리쯤에 그 이원재가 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끄끄끄 하고 웃는 거야. 뭐하냐 이랬더니 야 너 뭐가 귀여워 원재 했더니 아, 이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끄끄 혼자 웃는 거야. 미친 삐리리처럼. 그리고 설명하려고 잠자리 한 마리 그렸다고 어제 양국승 때문에. 씨. 그림 다 매년 좀 느는 것 같아. 그치? 너 중학교 때는 이거보다 더 못 그렸잖아.
기억이 안 나요.
아씨. 야, 은서야, 너 중학교 때보다 내가 그림 잘 그리지? 너 솔직한 사람한테 물어볼까? 너 준영아 어때?
날개가 너무 뒤에 있는데요. 아, 잘 그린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할게요. 한 마리 장수잠자리 추락이란 두 글자만 일단 보시면 추락은 위에 적어놓은 하강적 이미지죠. 떨어진다니까 하강적 이미지가 될 거야. 그러면 하강적 이미지를 사용하면 가로 여시고요. 비극적 분위기 또는 우울한 분위기 또는 부정적인 분위기를 형성할 겁니다. 상승적 이미지가 많이 나오면 희망차고 긍정적인 느낌을 준다면 하강적 이미지가 나오면 비극적이고 부정적인 분위기를 형성한다는 효과가 있어요. 그럼 지금 여기 나와 있는 한 마리 장수잠자리 추락이라고 하는 부분은 비극적인 하강적 이미지를 형성하는 부분이 될 거야. 됐어? 잘 보세요.
잠자리가 떨어진대. 이렇게 뚝 뚝. 이 작품에서 말하고 싶은 포커스는 폭포죠. 맞아요? 그럼 얘를 여기다가 적용시켜서 한 마리 장수잠자리 추락 같은 말 쏟아져 내리는 폭포의 모습이 되겠죠. 그러니까 쏟아져 내리는 폭포의 모습을 폭포가 쏟아진다라고 말하면 되는데 추락이라고 말하는 부정적인 느낌을 주는 어감을 사용해서 계속 비극적으로 형상화하고 있다는 거예요. 작가가 좀 부정적이었던 것 같아요. 이 당시에는요. 이 작가 자체가 부정적인 사람은 아니야. 이형기의 낙화라는 작품 알죠? 결별이 이륙하는 축복에 쌓여라고 하면서 가야 할 때를 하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뭐 완전 부정적인 사람은 아니에요. 이 작품에서 그렇다는 거지. 그 다음 보세요. 그 다음이 좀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 있는데 갈게요. 나의 자랑은 자멸이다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나는 뭐라 그랬어요, 얘들아? 산이라고 했죠. 자멸이라고 하는 건 자기 스스로가 무너지는 걸 자멸이라고 그래요. 이해가세요? 이런 거죠. 국승이가 예를 들어서, 아, 국승이래. 준영이가 예를 들어서 종훈이가 술집 간 거를 나한테 고발하려고 그냥 종훈이 술집 갔어요 라고 사진을 줬어. 근데 거기에 준영이 휴대폰이 놓여있던 거죠. 그래서 준영이의 가방이 놓여있거나. 준영이는 그 사진을 저한테 제보하면서 스스로의 무덤을 판 거니까 그걸 자멸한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됐어요? 그럼 잘 보세요. 산의 자랑이 자멸이다라고 하는 이 구절의 의미는 1번. 폭포의 장관은 자멸은 무너진다라고 했잖아. 무너지는 데에서 발생한다. 산이 가지고 있는 자랑 중에 하나가 폭포가 될 수도 있는데 결국 폭포라고 하는 것은 무너지는 데서 발생한다. 2번. 그럼 폭포의 장관을 아름답게 표현하면 되는데 자멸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죠? 그럼 결국 폭포의 장관을 스스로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부정하는 비극적 이미지가 될 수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결국 폭포의 장관은 존재가 무너져 내리는 비극이다 라고 설명하는 구절이라고 보시면 돼요. 폭포가 커지려면 산이 풍화작용을 받아서 깎아야 되겠죠. 그럼 산이 제대로 깎는 거야. 나라고 사람으로 못 따진다면요. 그럼 살을 깎아야 폭포가 생기는 게 돼버린다고. 그럼 결국 산이라고 하는 존재가 살을 깎아내면서 점점 무너지는 게 폭포의 장관을 만든다라고 본다면 이분은 결국 폭포의 장관 자체를 스스로 부정하고 있다. 무수한 보관들이, 무수한 보관 가로쳐 보시면 단어의 뜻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요. 간단히 할게요. 은유법이 적용된 거고요. 떨어지는 물방울이에요.
떨어지는 물방울들이 그 무수한 수정체가, 무수한 수정체도 물방울이죠. 그 무수한 수정체의 물방울이 한꺼번에 밑줄 박살나는 맹목의 물보라. 그럼 박살나는 맹목의 물보라 1번 떨어지는 물방울의 모습이 되겠죠. 떨어지는 폭포의 뭐 물보라 또는 떨어지는 폭포의 물방울의 모습을 나타낸다. A는 B다 은유법. 2번 맹목이라고 하는 건 목적이 없죠. 그게 맹목이거든요. 즉 목적 없이 떨어지는 폭포의 이미지. 계속 폭포를 부정적으로 그리고요. 폭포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처럼 형상하고 있는 작품이에요. 아까 봤던 폭포랑 너무 느낌이 달라요. 마지막입니다. 그대 아는가 나의 등판에 폭포처럼 쏟아지는 시퍼런 빗줄기. 여기 밑줄, 여기 뭐 가로치던 동그라미 치던 밑줄 치던 2억 년 묵은 이 칼자국을 아는가. 잘 보세요. 이거야. 이 칼자국이 2억 년 됐대요. 엄청 오래된 거죠, 그죠? 1번. 폭포는 산에게 있어 오래된 고통이자 상처이다가 되겠죠. 폭포는 산에게 있어 오래된 고통이자 상처이다. 2억 년 됐다니까. 폭포는 산에게 있어 오래된 상처이자 고통이다. 2번. 그럼 2억 년 묵었다라고 하니까 그 상처와 고통은요, 삶에서 지워질까요? 지울 수 없을까요? 지울 수 없겠죠. 2번. 삶에서 지울 수 없는 고통의 상처. 삶에서 지울 수 없는 고통의 상처라고 한다면 화자는 삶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인식하는 거야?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거야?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까지 폭포를 바탕으로 자기 자신 또는 현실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작품이 이형기의 폭포였습니다. 됐죠? 여기까지가 오늘 학습 분량이었습니다. 형우 한번 눌러줘.